What are you talking about was 825, now 689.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또다시 중국을 거론하며 유럽 등 다른 나라를 다 포함해 중국이 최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We have a $1 trillion trade deficit with China. And unless we solve that problem, I'm not going to make a deal.
트럼프의 대중국 34% 상호관세 부과에 중국이 곧바로 같은 비율의 보복관세 대응에 나서자 불만을 터뜨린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China, first of all, China, 67%.
트럼프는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의 매각 협상 중단도 중국 탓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CCTV 등 관영 매체를 동원해 이번 관세 조치가 미국에 득이 되지 않는다는 비난 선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CCTV는 관세로 미국인이 고통받을 것이란 내용의 뮤직비디오를 방영 중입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was 825, now 689.
관영 신화통신도 관세의 영어 단어 tariff를 연상케 하는 로봇 타리프가 미국 정부의 관세 부과 명령을 거부하고 자폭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If I cease to exist, there will be one less cause for suffering. My death will end a cycle. Goodbye, Dr. Mallory.
중국 외교부는 미국의 관세 부과에 대해 전형적인 일방주의이자 경제적 괴롭힘이라고 비난했습니다.